공동제작 콘텐츠 동원이의 어딘가 이상한 방학생활 종료. 가수 정동원이 출연한 유튜브 콘텐츠 동원이의 어딘가 이상한 방학생활이 성료했다. CJ ENM 사야TV와 루와 달달프렌즈 가 공동기획 제작한 동원이의 어딘가 이상한 방학생활은 지난 27일 추가 공개된 미방영분 특집 영상을 마지막으로 성황리에 콘텐츠를 마무리했다. 동원이의 어딘가 이상한 방학생활은 정동원 공식 유튜브의 자체 콘텐츠로 정동원의 목표인 유튜브 구독자 100만 달성을 위해 특별히 기획된 콘텐츠이다. 400만 회 이상의 누적 조회수를 기록하였으며 실시간 급상승 동영상에 랭크되기도 했다. 특히 이와 같은 호응에 보답하고자 지난 27일 추가 공개된 이제는 말할 수 있다. 특별 대방출 동원이의 어딘가 이상한 방학생활 EP 7에서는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트롯 왕자 정동원의 아주 솔직하고 귀여운 모습들을 가감없이 확인할 수 있다. 본편에 공개되지 않았던 미방영분을 모은 특집 영상인 만큼 모태솔로 정동원의 이상형, 정동원이 학창시절 즐겨하던 게임, 사내, N, 에, 알보칠 계란 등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종영의 아쉬움을 달랬다.